수많은 시간들 baby Hold up wait a minute
사다실 다 찍고 간든. Let's go go.
고요한 내 맘속 유일한 행복 하나 너가 전부인 걸 너와 같이 보낸 summer 가을 지나 겨울이 오면 다시 봄처럼 내게 올까
<laughs> 뭔 소리예요. 아니 근데 일 코 애들이 삼성이 각이 안 나오냐 왜? 아르카나 이거 세지려면은 일 코 삼성들이 찍혀야 되는데. 와우. 아 근데 존나 센데 아리? 아니 아리 딜이 이상해. 님들 아리 딜이 이상해요. 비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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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 아리 비상. 아리 딜 이상함. 이거 신드라 신드라 냄새 나는데? 전패치 신드라 냄새가 좀 나는데?
내 안에 있어.
Oh my god.
이게 시세가 같아?
<laughs> 그냥 아리도 찍히면 세다는 소문이 많던데? 템 그렇게 안 탄다던데? 물론 좋은 템이 정해져 있긴 한데 아무튼
잠깐, 내가 널 때린 거구나.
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건
얘들은 정말 마법을 뚝뚝
자리에 남아있죠. 그대를 사랑했던 아픈 기억들은 짙은 흉터가 됐죠.
인터넷 먹자.
널 붙잡기보단 혼자 아픈 게 나아. 내 시간을 익숙해지고
아 임주영님 안녕하세요.
웃으려 해봐도 내 마음속에 그림자가 질 때 네가 그리워 또 한 번 저무는 밤을 보내며 그댄 어디 있는지 날 사랑했는지 달빛 아래 약속도 잊혀지겠죠.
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 팔요새 각인데요? 근데 요새 문장을 주례가 없는데?
사라지는 가을
그래도 먹긴 먹어야 되잖아 이거.
널 떠나보내면 안 될 것 같은 건 나의 이기심일까요? 헤어지자 말이 다 진심이라면 이젠 어떻게 해야 하죠?
얘들은 정말 마법을 쪽쪽 흘리고 다니잖아. 이제 가볼까요?
다시 마주칠 순간이 온다면 내 가슴 안에 더는 내가 없다면 말해줘. 내가 너를 놓을 수 있게.
잠깐만, 씨.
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 숲에 남아있을래.
그게 아쉬워. 또 한 번 저무는 밤을 보내며 그댄 어디 있는지 날 사랑했는지 다 그다음했던 약속도 잊혀지겠죠.
하나씩만 더 찾으면 되네. 아, 눈은 몇, 이성 찍고 몇 번 파는 거야? 아, 아, 이거 볼걸. 나 있는데, 이거. 아, 외우고 있진 않아가지고. 이거 어디 위치인지 아는데, 씨.
사라지는 별처럼 가끔 너를 보게 된다면 그때 아무렇지 않게 지나칠 수 있게 할게.
또 근데 그거 찾다가 한 라운드 지나가고 이러면 또 아프잖아. 맞죠?
우리 함께 했었던 약속도
아, 이거 어, 어떻게 다 외우고 있어, 씨.
모두 지워버릴 수 한번 저무는 밤을 보내며 그댄
마법을 배웠다.
너무 긴장하셨군요.
어디 있는지 날 사랑했는지 다
훌륭해요.
앞으로도 계속 노래스타.
그다음했던 약속도 잊혀지겠죠. 사라지는 별처럼.
아, 뽀삐 삼성.